자, 어, red case 같은 경우 지금 목록 기능인데, 자, 네, 여기 red case를 먼저 넣어놨는데 목록 keyword type contents and 키워드 과거 이렇게 적으면 keyword type이 컨텐츠, 그러니까 컨텐츠라는 쪽에 어, 과거라는 애가 있으면 그거를 어, 여기 목록 쪽에 출력을 해주는 거죠. 지금 현재 목록은 전체를 다 출력하잖아요. 근데 제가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면 지금 현재 두 가지를 등록을 했을 때 과거라는 애가 포함된 컨텐츠 영역, 그러니까 author 말고 컨텐츠 쪽에 지금 현재 와이지생의 author랑 컨텐츠 아이디 있잖아요. 그러니까 컨텐츠 쪽에 과거라는 애가 포함된 라인만 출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검색을 하면 출력 창에 어, 그 과거가 포함된 애는 포함이 되어 있고 아닌 애는 포함되어 있지 않게 이렇게 해서 이제 테스트 케이스를 만들었고, 자, 이게 이제 red case인 거죠. 그래서 당연히 실패할 거고, 자, 요거를 어, 해결할 수 있는 이제 green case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목록에 대한 액션 그 코드를 기반으로 실행이 되기 때문에 어, 저희 앱에서 이렇게 실행하고 있잖아요. 네, 여기 RQ 쪽에서 action name이죠. Action name 이렇게 처리하는 이렇게 처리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여기 목록이라면 여기잖아요. 여기 RQ action name 목록하고 자, 여기로 들어가서 이제 출력이 되는데 지금 현재는 전체 출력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전체 출력이 아니라 특정 조건 기반의 출력, 요게 필요하다. 자, 그래서 어, 다른 예, 수정이나 삭제 같이 물음표가 뒤에 붙어 들어간 애들이랑 좀 비교를 해서 보면 일단 알큐를 넘겨서 얘네들이 처리를 했었죠. 이런 식으로. 예, 그런 것처럼 자, 얘도 일단 알큐를 좀 넘기겠습니다. 매개 변수로 아, 리스트 쪽에다가 알큐를 이렇게 넘길게요. 자, 당연히 여기서 RQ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RQ 받고 자, 여기서 얘네가 바로 출력되는 게 아니라 좀 어느 정도 그 가공을 해야겠죠. 자, 알큐를 받아오니까 자, 일단 RQ get param 하시면 자, 처음에 뭐요? keyword type이라는 게 들어왔었죠. 자, 그래서 일단 두 번째 매개 변수 기본 값인데 어, 일단은 빈 문자로 둘게요. 자, 이렇게 하면 keyword type 값 추출해서 올 수 있으니까 컨텐츠가 넘어오겠죠. 자, 그래서 일단 요거 string으로 네, keyword type 네, 이렇게 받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받고 자, 그 다음에 키워드도 받아오는 거야. 자, 여기 rq get param하고 and로 연결된 거니까 그 기- map에, map 자료형에다가 이제 key value 값으로 다 저장되어 있을 거니까 요거를 이제 키워드로 받으면 되겠죠. 자, 요 두 가지를 받아오는데, 자, 여기서 이제 얘가 그 전체가 아니라 얘를 기반으로 조회할 때 솎아내서 받아야겠죠. 그래서 요거를 어, find for list 쪽에 어, 두 가지 매개 변수를 넘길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얘를 이제 넘겨서 서비스 매- 아, 정확하게 repository 단에, 자, 얘는 이제 일단 매개 변수로 얘를 받아서 예, keyword type 키워드 있죠. 자, 얘를 어, 여기서 그 받아가지고 요 조회, 그 지금 현재 전체 조회를 해오는 repository 단의 전체 조회를 해오잖아요. 자, 요거를 그 어떻게 보면 솎아내서 이제 전달을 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요거를 일단, 자, 원래는 return을 바로 하고 이렇게 넘겼었는데, 자, 요거를 그 일단 요거를 전체를 받아와서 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거 같은 경우는 리스트로 wising 이런 식으로 받아올 수 있겠죠? 자, 여기 안에 wising 리스트가 이제 전체를 받아온 거니까. 자, 이렇게 받아올 수가 있고, 자, 그러면 얘를 어떻게 보면 그 찾아내서 그 다시 그 조건에 맞는 애들을 가져올 수 있잖아요. 자, 그러면 일단 요거 리스트 돌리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여기서 어, 지금 요거를 여기서 바로 이렇게 받아와서 처리해도 되는데, 사실 데이터 쪽이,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라고 보는 게 저희가 요거잖아요. wising 리스트. 네, 그래서 요거를 repository 단에서 어느 정도 어, 좀 뭐랄까 그 찾아오는 것들을 여기서 구현을 한 다음에 네, 요거를 좀 정보를 받아오는 구조로 좀 해보는 게 더 나을 것 같네요. 자, 일단 요거를, 자, 일단 서비스 쪽은 잠깐 예, 그대로 두고, 자, 지금 find for list는 전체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말고 검색 전용 조회 그 method로 좀 따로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서 이제 조건 걸어서 솎아내는 것도 맞지만 사실상 원본 데이터는 냉, 그러니까 저희가 어떻게 보면 그 데이터베이스가 리스트 자료형으로 처리를 비슷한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정확하게는 데이터를 어떻게 보면 가지고 오는 건데 예, 그거는 repository 단에서 처리하는 게 좀 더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요거는 나중에 중간에서 뭐 처리하는 쪽에서 쓰고 요거 repository 단을 다시 넘어가서 여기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find for list 대신에 검색 전용 조회, 예, 그거를 좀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은 자, 뭐 이름을 그러면 정해야겠죠. find, 아니, public 열고, 자, 얘도 이제 리스트 타입으로 넘어갈 거니까 네, return 타입은 wising으로 하시고 find for list 대신에 자, find for list 뭐 이름을 정하자면 by 뭐 컨텐츠, 컨텐츠 기반으로 검색한다. 포함되어 있는 그 어떤 컨텐츠 기반의 어떤 내용이 포함되어 있으면 그걸 기반으로 뭐 검색하겠다. 약간 요런 느낌으로 네이밍을 좀 지어볼게요. 그래서 요, 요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camel case 그냥 문법으로 요 의미를 보면 직관적으로 이게 이런 의미, 이런 기능을 하는구나, 이렇게 파악이 되도록 일단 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네이밍은 여러분들 그 여러분들이 자율적으로 이제 그 정하셔도 되겠죠. 꼭 정해진 이름은 아닙니다, 이거는. 자, 그래서 string하고 매개 변수로 일단은 컨텐츠 기반의 검색이니까 만약에 제가 author 기반의 검색을 하겠다면 find for list by author containing 이렇게 만들고 이제 관련된 그 처리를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string 쪽에 컨텐 아 키워드만 받고 얘는 컨텐츠 쪽 검색할 때 데이터 이제 분류해서 가지고 오는 그런 method 전용으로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자, 얘 같은 경우는 어, stream으로 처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wisesaying 리스트, 여기 있는 리스트죠. 여기 네, 여기 있는 리스트에서 자, stream으로 네, 아이고, 이렇게 하고 stream이죠. 자, 그 다음에 뭐 필터 통해서 이제 솎아 오면 되겠죠. 자, 여기 어, 내용에 이미 자동 완성이 됐는데 이 느낌으로 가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wisesaying에서 컨텐츠 가지고 와서 포함되어 있으면 어떻게, 키워드로 포함되어 있으면 이런 식으로. 자, 요게 어, 요게 맞습니다. 그래서 요, 요런 식으로 저 좀 가독성 좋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개행을 좀 할게요. 자, 이렇게 하면 필터에서 어떻게 조건을 처리한다? getter를 통해서 컨텐츠 가지고 오고 contains, 그러니까 키워드 포함되어 있으면 해당 포함된 키워드 키워드가 포함된 그 wisesaying만 가지고 오겠다. 그래서 필터링을 걸고 자, 얘를 이제 리스트 형태로 그 collector를 통해서 그 바꾼 다음에 collectors collectors 점 to list 리스트 형태로 바꾸고 자, 그 다음에 역순으로, 왜냐면 최신순 그 저희가 최신글이 가장 위로 올라오게 했으니까 요거는 reverse로 닫겠습니다. 자, collect collector ters 요거 키워드 어디, 아, 점 맞고 stream 맞고. 자, 어디 괄호가 좀 잘못 닦였나요? 아, 세미콜론 여기 찍었네요. 자, 여기 찍으면 안 되고 자, 이거는 collectors 네, 요렇게. 자, 요런 식으로 하면 그 stream으로 저희가 원하는 그 구조로 만들었고 자, 여기서 이제 다시 서비스로 가서요.
자, 서비스에서 두 가지를 처리하겠죠. 그냥 그 검색이랑, 그러니까 목록 전체 불러오는 거랑 검색 기능이 들어간 컨텐츠 기반의 검색이 되는 그런 조회. 그러니까 두 가지를 처리해야 되다 보니까 어, 요거 잠깐 아까 만들었긴 했는데 어, 자, 요거 내리고, 자, if문으로 일단 처음에, 자, 만약에 키워드가 안 넘어오는 그런 글이라면 뭐 예를 들면 키워드가 빈 문자열로 넘어오거나 이럴 수 있잖아요. 네, 그러면 어, 키워드가 만약에 is blank라면 얘는 그냥 아, 원래 예, 원래 저희가 전체 조회해서 넘겨준 것처럼 그냥 요거를 그냥 리턴할게요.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요건 잠깐 지웠다가, 자, 만약에 자, 키워드 타입이 자, equal 자, 컨텐츠라면, 자, 아, 네, 뭐 자동 완성이 되긴 했는데, 자, 이렇게 처리하는 거죠. 자, return ysaying repository find for by content chaining의 키워드를 이렇게 넘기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처리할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저희가 처리하면 어떻게 보면 이제 검색을 안 할 때는 얘가 리턴이 되는 거고, 자, 검색을 할 때면 그, 그 검색 쪽에서 컨텐츠라는 키워드로 네, 검색을 할 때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뭐 이렇게 구분하셔도 되고, 아니면 자, 일단 여기 리턴 값이 아예 만약에 if문을 둘 다 안 타게 되면 그 리턴 값이 없는 문제가 생기니까 어 요거는 일단 여기 리턴 네, null 값으로 이렇게 일단 둘게요. 자, 요거를 어, blank blank 네, 요거를 좀 붙이고요. 차라리 네, 그냥 요렇게 할게요. 자, 요렇게 뭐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내가 어, 요 키워드가 없으면 예, 전체 조회로 넘기는 거고, 그리고 키워드가 존재하는데 컨텐츠면 예, 요걸로 태워서 이제 키워드 기반의 검색한 내용을 리턴하는 거고, 예, 이도저도 아니면 이제 null 값을 그냥 리턴하는 거죠. 자, 그래서 뭐 요렇게 하셔도 되고, 자, 만약에 내가 만약에 author 기반의 검색 기능을 만들 거면 요거를 예, else if로 뭐 키워드 타입이 author면 예, 요 조회 상태로 보내라, 뭐 이렇게 해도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뭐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일단 요거 요렇게 정리할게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자, 통과 한번 시도해 볼까요? 자, 일단은 한번 테스트 케이스 돌려볼게요. 아이고, debug가 아니라 자, 그냥 실행만. 자, 통과됐죠? 자, 검색 기능이 지금 현재 통과됐습니다. 자, 나머지 전체 기능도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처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자, 요거를 만약에 어, 요거보다 좀 좋은 게 없나? 이렇게 좀 궁금하시면 자, 요거를 한번 이렇게 리뷰를 뭐 받아봐도 되겠죠? 자, 네, 뭐 스위치문을 추천해 주네요. 왜냐면 if문이 좀 두세 개 늘어나니까 네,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낫다. 뭐 이렇게 알려주는데, 자, 뭐 그냥 기본 모델로 한번 다시 물어볼게요. 자, 확실히 느리네요. 네, 스위치문을 추천을 해주네요. 그냥 스위치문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냥 요걸로. 자, 요게 더 조금 가독성이 더 좋은 것 같네요. 하고, 자, 요거는 이제 그 저한테 없는 건데 <laughs> 얘가 그냥 만들어 줬네요. 자, 요런 게 이제 나중에 뭐 추가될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일단 요렇게 하고 나중에 뭐 author나 뭐 그런 애들은 그 있으면 그렇게 처리하면 될 것 같고, 어, 널 값은 들어올 리가 없기 때문에 키워드가 기본값을 무조건 문자로 제가 받기로 했기 때문에, 자, 컨트롤러 쪽에서 요거를 이제 default value라 해서 이렇게 빈문자를 넣어서 넣기 때문에 요거는 널 값 검증은 필요는 없습니다. 요거까지만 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어, 요것도 제가 좀 최신 문법 기준으로 좀 다시 바꾸자면 요렇게 바꿀 수 있어요. 자, 요렇게 하고 케이스 저희 배웠다시피 그 케이스를 이렇게 쓸 필요, 아, 케이스를 쓰고 땡땡 할 필요 없이 이렇게 화살표로 하고 얘를 리턴 대신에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디폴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자, 요거는 collect 하고 그리고 네, 세미콜론 이렇게 축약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요거 요렇게 최종적으로 할게요. 요게 조금 더 좀 깔끔하죠?
자, 이렇게 하고, 자, 그리고 어, 한 가지 이제 앞으로 좀 기능이 추가될 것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keyword type이라는 거에서 얘가 만약에 그 기본 옵션이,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뭐 keyword type이 컨텐츠다, 뭐 author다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는데 얘가 만약에 아무것도 안 들어오면 일단 all이라고 해서 전체 조회 모드라고 해서 일단 all이라는 거를 좀 기본 값으로 넣어 놓겠습니다. 자, 일단 이건 나중에 이제 기능이 뭐 추가될 수도 있으니까 그 검색이 만약에 어떤 값을 안 넘기면 얘는 그 전체 조회잖아요. 그 컨텐츠, author 이런 거 구분 없이. 그래서 일단 기본 값을 all도 넣어 놓을게요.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